자, 이제 고구려, 백제, 신라를 할 거야. 응? 그럼 고구려라는 나라가 있고, 백제라는 나라가 있고, 생겼고, 신라라는 나라가 생겼어. 이 나라가 어느 날 그 힘이 센 왕이 나와서 딱 해서 나 니네들 다 내 신하야. 내가 강력한 왕권을 이루고 내 이 나라를 지배할 거야. 이렇게 형성이 됐을까?
네.
처음에는 왕권이 미약했겠지. 왜냐하면 각 지역의 소국들을 통합해서 큰 나라의 국가가 됐잖아. 근데 그 소국들 왕들을 귀족으로 편입시키고 하니까 그 왕들이 여러 명 있으니까 소국들의 왕이 여러 명 있으니까 하나의 왕보다는 힘이 세겠지. 그럼 초기에 이 나라들은 왕권이 미약하잖아. 어?
네.
왕권이 미약해. 그럼 이 미약한 왕권에서 고대 국가가 이제 발전하려면 어떤 단계가 있어야 돼? 왕권이 강화되는 여러 가지 과정이 있어야 되잖아. 어?
네.
그러면 이 고구려 백제 신라가 응? 그 강력한 응? 뭐 정복도 하고 그다음에 주위와 싸움을 거치면서 강력한 왕권을 형성하는 과정이 어떤 건지 지금은 좀 확인해 보는 거야.
네.
자, 신라 초기에는 왕권이 미약했어. 그 왕권이 미약하다는 얘기는 상대적으로 뭐야? 신하의 권리가 강하다는 거지. 신하의 권리가 강한, 그러면 국가 중대사가 있어. 국가 중대사. 이거 어디서 결정을 할까?
왕실?
회의에서 할 거야. 신하들 회의.
네.
응? 국가 중대사는 왕 혼자 결정 못해. 그거 있어. 고구려는 뭐야? 고구려.
화백회의.
아니, 그것까 유치하는 것과 좋아. 화백은 근데 신라야. 고구려 제가 안 들어봤어?
들어봤어요.
백제, 정사암, 정사암회의, 신라, 화백회의. 이게 다 왕권이 약하다는 증거 아니야. 어렵지? 자, 이거 국가 중대사, 고제 백정 신화. 고제 백정 신화. 이렇게 해요. 고제 백정 신화.
고제백정신화.
고제 백정 신화. 이렇게 해서 이거는 뭐냐면 결국은 왕권이 미약하다는 상징적인 증거야. 그러면 삼국의 왕들은 어떠한 제도적인 그 과정을 거쳐가지고 중앙국가가 됐는지 한번 보자. 자, 맨 처음에 자, 율령 있어요. 중앙국가. 율령 뭐야? 법률이잖아.
법. 네.
율령 또 뭐 중앙국가 되려면 뭐 관등제 정비, 응? 공복정비 있잖아.
네.
등급. 신하 저 등급. 뭐야 또 있어요. 뭐 불교. 응?
음.
그 다음에 지방관 파견해야지. 지방관 파견. 그래야지 직접 다 그 지방을. 내가 신하를 보내서 다스리니까. 그 다음에 왕위 상속.
아, 왕위상속.
왕위 상속, 부자 상속. 어? 그 다음에 뭐야 외래 문화를 받아. 외래 문화. 선진 문물 받아들여야 돼. 그 다음에 정복전쟁. 그래야지 국가가 커지지.
중앙국가가 되려면 최소한 이거 여기까지 가야 돼.
음,
율령, 관등제, 불교, 지방관, 왕위상속, 외래문화, 정복전쟁. 이건 아빠한테 다 배운 거야. 안 어렵지? 어?
음,
이건 자주 외워놓고, 응? 그러면 고구려, 백제, 신라는 다 이런 거 어떻게 다 이런 과정을 거쳤거든. 어느 왕 때 이런 과정을 겪었는지 그거를 오늘 알아보는 거야. 근데 너 반 이상은 너가 벌써 알고 있어. 그러지 마. 자, 고구려 주몽. 그지? 고구려 주몽이지. 그거 나오지.
네,
주몽 세웠다는 것만 하면 되잖아. 주몽 세워. 그 다음에 맨 처음으로, 어? 그 나라다운 나라를 세운 거는, 나라가 된 건 6대 태조왕. 1세기 말 2세기 초. 태조왕. 아빠 옛날에 그랬지. 조선을 세운 사람도 태조 이성계고, 고려를 세운 사람 태조왕건이야. 맨 처음에 태조. 처음부터 시작했다는 사람이야.
음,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고려라는 나라를 처음으로 나라 같은 나라로 운영했던 사람은 태조왕이라고 보면 돼.
음,
2세기 초반, 1세기 후반, 2세기 초반이야. 이 사람이 뭐 했을까? 왕으로서. 옥저, 동해, 정복. 옥저 동해 정복했어. 그 다음에 이때부터 이 사람부터 고구려가 요동이잖아. 이 사람부터 요동을 확보한 거야.
음,
이 사람부터.
음.
그래서 뻔하고 관리 정비, 관직 정비, 그리고 지방관 파견했대. 이 사람이. 지방관 파견했대. 이 사람이 다 지났어. 그 다음에 미천왕이 있어. 그 다음에 미천왕이라는 왕이 있어. 소금창수 출신 왕이야. 아빠가 개인적으로 관심 있는 사람이기도 하고. 4세기. 아빠 어저께 밥 먹으면서 물어봤지. 미천왕 어디 공격했다고 그랬어? 기억나? 서안평.
아, 서한평.
서안평 공격. 지금이 뭐냐면 지금 여기 압록강이지. 여기에 있는 거야. 요동으로 가는 길목인 거지. 여기 요하가 있으면 요하의 동쪽이면 요동, 요하의 서쪽이면 요서 이렇게 되잖아. 나오지 이거. 여기 정도 있는 거야. 이게 서안평 공격. 서안평 공격했어. 낙랑 아니 미천왕이. 그 다음에 여기 보면 자, 근데 한나라가 고조선을 멸망시켰잖아. 그 다음에 한사돈을 뒀잖아. 네 개 사고를 뒀잖아. 근데 여기에 낙랑, 그 다음에 여기에 대방 이렇게 있었나 봐. 그것도 복속시켰어. 낙랑 대방. 낙랑 대방 차지해버렸어. 쫓아내고. 이렇게 했어. 우선 미천왕 서안평부터 외워.
네,
태조왕이 이렇게, 그 다음에 미천왕, 그 다음에 한 임금이 소수림왕. 알지?
네.
소수림왕 뭐야?
율령, 수령불태.
아까 수령불태. 소수림왕이 율령을 발표하고 불교를 하고 태학을 세웠어.
네,
저기 세운 거지? 안 했지. 그 다음에 이제 광개토 대왕이야.
광개토 왕이야. 이 사람 뭐 독자 연호 사용했지. 혼자서 영락이라고.
응.
응? 중국이랑 맞은 거야. 그 다음에 그 다시 중국의 강한 나라였던 후연을 격파해서 후연 격파 요동을 완전히 차지했어. 요동을 전부 차지했어. 광개토 대왕 후연 격파 요동. 그 다음에 동부여 부여의 잔족들이나 부여를 완전히 북속했고 거란 숙신도 굴복시켰어. 숙신이 뭐야? 여진족이야, 여진족.
아,
만주족, 여진족, 숙신 다 같은 말이야. 자, 봐. 광개토 대왕은 이렇게 지도가 있으면 그 고구려 북쪽의 땅을 넓혔지.
응.
근데 그 다음에 왕은 장수왕은
평양천도.
남쪽으로 땅을 넓히려고 그랬어. 그럼 평양천도 했어. 자, 장수왕 이제 5세기야. 장수왕이 5세기고 광개토 대왕이 4세기 말이야. 5세기야. 자, 평양천도 했어. 장수왕 평양천도. 응. 이게 우리나라인데, 자, 평양 이 정도야. 군내성이 있었어. 이렇게 평양이 천도했어, 열로. 그럼 여기가 한성이야. 아, 평양, 여기가 한성이야. 서울. 한성, 이게 한성이 백제의 수도야. 응? 그럼 평양 천도했어. 그럼 여기에 백제 있고 여기에 신라 있는데 이 사람들 내려오니까 위협 느끼지. 평양 천도하면 뭐야? 이 백제랑 신라는 뭐야?
연합.
그렇지. 나제 동맹이잖아, 그게. 나제 동맹을 힘을 뭉쳐갖고 고구려를 막아야 될 거 아니야.
네.
나제, 이게 남아정책, 평양천도는 결국 남아정책이야. 나제 동맹을 맺어. 그런 다음에 함성까지 함락시켜. 한성 함락돼. 한성 함락. 그럼 한성이 여기 백제 수도잖아. 백제 일로 와. 일로 와. 백제는 일로 와. 어? 이거 시험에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 그러면 한성 함락됐으면 백제가 웅진 청도돼. 웅진이라는 곳으로 백제 수도를 옮겨. 이 평양성 함락 때문에 이렇게 일련의 과정이 일어나는 거야. 여기 이제 시험에 거기까지 안 나오겠지만 이제 연도까지 나오면 더 좋고. 봐. 이런 과정에서 여기에 이쯤에 그 장수왕이 세우는 비가 뭐야?
광개토.
장수왕.
장수왕.
중원고구려비.
아,
응? 나 나중에 책 보면서 해. 그건 시험 공부하면서 해. 이렇게 해서 백제가 여기까지 고구려 전성기 이 정도 돼. 여기서 한성 전투에서 싸우다 죽은 왕이 있어. 백제왕. 그 개로왕. 아, 개로왕은 죽었어. 그래서 개로왕이야. 백제. 백제 온조가 세웠지.
네.
온조왕. 고구려에 같이 있다가 그 신하들을 입고 자기 따르는 신하를 입고 남쪽으로 왔어. 그 다음에 한양이라는 곳에 정착을 했어. 한성이라는 곳에 정착을 했어. 이 한성이 이제 한강 유역이야. 한강 유역 보니까 자, 물이 있고 하니까 농경이 발달해. 농경이 발달하겠지.
네.
응? 농경이 발달하고 그 다음에 한강은 교통이 빠르잖아.
교통이 유리하니까 외래 문물 수용이 유리해. 외래 문물 수용이 유리해. 외래 문물. 교통이 용이하니까. 이거 아빠 끝나고 다 써놓을 거니까 그런 맥락에서 공부해.
네.
이렇게 해서 백제라는 나라가 세워졌고, 그 다음에 백제의 고대국과 기대를 사는 왕은 고이왕이야. 백제는 간단해. 자, 백제하면 뭐야?
고이령 신불.
고위령 침불이야. 아, 진짜. 고이왕 때 율령을 발표했고, 침류왕 때 불교야. 고위령 침불.
네.
응? 이렇게 고이왕, 근데 침류왕은 백제의 정복군주인 근초고왕 다음 다음 왕이야. 침, 고이왕 다음에 이제 정복군주 근초고왕이 와. 자, 근초고왕 마한 지역 전역을, 마한 지역 전역. 지금 전라도 지역을 다 가져. 남해안까지 다 고구려 땅이다. 그때는 막 마한 지역에 다른 소국들이 많이 있었거든. 응? 그거를 다 차지하고 위로 올라가서 평양성까지. 이때 평양성까지 4세기야.
네.
평양성까지 진격해. 평양성 부근까지 가. 북으로는. 남으로는 남해안까지 전라도 다 하고. 근데 중국의 동진에서 교류를 했어. 그리고 중요한 거 외화도 교류했어. 백제 외화도 교류했어. 외화 교류했다는 그게 뭔지 알아? 칠지도라는 거야. 칼이야. 칠지도.
아, 아.
칠지도. 응?
음,
이거야 칠지도야. 외화 교류했다는 증거가. 이렇게 외우고. 자, 신라. 신라 저기 경상도 구석에 조그만 사로국에서 시작했어.
음.
사로국에서 시작했어. 맨 처음에는 박씨, 석씨, 김씨 이렇게 돌아가면서 왕이 계승했어. 이건 박씨, 성씨, 김씨가 돌아가면서 왕이 계승했다는 건 뭘 말할까?
부자 상습이 안 됐다.
그렇지. 그리고 왕권 계승이 안정적이지 않다는 거야.
음,
왕권 계승이 안, 그러니까 달리 말하면 왕권이 안정되지 불안정한 상태라는 거야. 그런 와중에 내물마립간, 자, 4세기야. 내물 왕이 아니야. 일단 마립간이었어. 마립간이 김씨 왕이 세습을 했지. 김씨만 해, 이제 여기서.
음,
김씨 왕이 세습 시작해, 여기서부터. 그래도 이 당시에는 귀족들이 힘이 셌어.
음,
근데 4세기 말에 왜가 신라를 공격했어. 신라가 이 내물왕이 그때가 고구려가 광개토대왕이야. 광개토대왕이야. 구원 요청해서 도와주세요.
음,
광개토대왕이 가서 왜를 다 작살내고 그 다음에 그때 왜를 백, 그 금관가야가 왜를 도와줬어. 금관가야까지 가야연맹의 저기 리더 있잖아.
음, 음.
금관가야까지 그냥 작살내버린 거야. 응? 그럼 그 금관가야 편에서 할 거고 그런 다음에 이 고구려군이 신라에 주둔했어. 그럼 저기를 하지. 내정 간섭을 하지. 근데 이 사람은 그걸 어떻게 이용해놨냐면 힘이 셌던 내 귀족들을 신라 저기 고구려 군 믿고 귀족들을 막 하고 왕권을 강화해버린 거야. 귀족들 누르고 신라 아니 고구려의 힘을 빌려서 귀족의 힘을 누르고 왕권을 강화한 거지.
음.
응? 딱 이렇게 이해가 잡히지. 이렇게 된 다음에 좀 지나고 나서 지증왕이 나타나. 자, 지증왕이 한 건 뭐야?
지증왕 신라 우순시.
지증왕 신라 우우 순시. 자, 지증왕은 왕이라는 호칭을 처음으로 사용했고, 그중에는 내물 마리까냐. 그중에 차차문, 거서간, 뭐 이사금 됐고, 그 다음에 신라로 국호를 바꿨고, 우가 뭐야?
우경.
우경이고, 이 우는 뭐야?
우산국.
우산국. 그게 뭐야? 이거 뭐, 이 시는 뭐야?
순장 폐지. 시호.
시호. 지증왕이 이렇게 했어. 그 다음 왕이 뭐야? 법흥왕이야. 자, 법흥왕은 뭐야? 이거 다 6세기다, 다.
법불령 금보.
6세기야.
네.
법불령, 미리 해놓으니까 편하잖아, 지금.
음.
금복. 자, 법흥왕은 불이 뭐야?
불교.
그 다음에 영은 뭐야?
율령.
그래서 이건 뭐야?
금관가야.
금관가야. 이건 뭐야? 관복재정, 관등, 정복이지.
관복.
그 다음 왕이 뭐야? 진흥왕. 어려운 문제로 낼 수 있는 거거든. 자, 진흥왕. 자, 진흥왕 맨 처음에, 저기 했어. 화랑제를 화랑 개편했어.
아, 화량개편.
화랑 개편하고 대가야 정복했어. 응? 이렇게까지만 하고, 자, 진흥왕은 백제 성왕이랑 연합해서 고구려를 공격해서 한강을 뺏자. 응? 그런 다음에 한강 상류, 한강 하류가 있을 거 아니야.
네.
그러면 한강 상류는 신라가 갖고 한강 하류는 백제가 갖자. 이렇게 뺏었어. 백제 성왕이랑, 응? 신라 진흥왕 했는데 딱 물리쳐서 고구려를. 그런데 이거를 몽땅 성왕이 배신하고 그냥 차지해버린 거야. 배신해 그 진흥왕이 몽땅 먹은 거야. 지가 먹은 거야. 다 먹어버린 거야. 하류까지. 그럼 성왕 열 받아 안 받아?
받아.
그래가지고 복수하려고 군대를 이끌고 가. 그래서 싸운 전투가 관산성, 그렇지, 관산성 전투야.
관산성전투.
관산성 전투에서 김무력이라는 군이 있어. 김무력이 누구냐면 이순신 할아버지야. 아, 이순신이 아니라 김유신 할아버지야. 그 사람이 싸우다가 죽어. 목이 베어 죽어. 그래서 백제가 져. 관산성 전투 백제가 져.
음.
그럼 이 관산 신라가 자, 성왕이 신라를 공격했지 먼저. 성왕이 신라를 공격했어. 관산성 전투에서. 이것도 뭐를 의미해? 나제 동맹이 어떻게 했었잖아. 나제 동맹 결렬된 거야. 그지?
네.
무시하고 했으니까. 그 백제가 패했어. 이 관산성 전투에서 백제가 패했다는 건 뭐야? 역사적으로. 한강 유역이 완전히 백제 땅이 된 거다.
네?
그렇잖아. 이거 찾으려고, 백제 이 땅 찾으려고 전쟁한 거 아니야. 근데 졌잖아, 백제가.
아, 응.
그러니까 한강 유역은 관산성 전투의 패배로 해서 한강 유역은 완전히 백제의 땅이 되었다.
네?
이 관산성도 졌잖아.
그러니까 백제가 저, 아,
집중해봐. 아니, 아니, 신라 땅. 미안해. 완전 신라 땅이 됐어. 아빠 실수했어. 관산성 전투 백제가 패배함으로써 한강 유역은 완전히 신라 땅이 되었다. 몇 분이야?
17.
끝.